안녕하세요, 텐이어입니다. 오늘 살펴볼 회사는 티에스이입니다. 티에스이는 종속회사와 함께 반도체 검사장비, 전자제품 검사장치, 반도체 검사 용역, 반도체와 OLED 공정 설비 제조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로 반도체 검사장비 부문에서는 probe card와 인터페이스 보드, 테스트 소켓, OLED 테스트 장비 및 장치 등을 제조 및 판매하고 있으며 전자제품 검사장치 부문에서는 contact probe와 인쇄 회로기판 테스트 장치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검사 용역 부문에서는 반도체 패키지 테스트 및 웨이퍼 테스트 검사 용역을 실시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생산 설비 부문에서는 반도체와 LCD, OLED 공정 설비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각 사업 부문별 매출 구성을 살펴보면 반도체 검사 장비 부문이 67%, 전자제품 검사 장치가 24%, 검사 용역이 8%, 생산 설비 부문이 1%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간 티에스이 실적을 살펴보면 2018년 1844억 원, 2019년 1915억 원, 2020년 2855억 원으로 해마다 매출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지난해에는 고부가가치 제품 증가 및 환율 상승 효과로 인해 전년 동기 대비 7.77% 증가한 3,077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영업이익은 148억 원에서 207억 원, 427억 원으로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지난해에는 전년 동기 대비 27.8% 증가한 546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티에스이는 지난해 2분기에 매출액 857억 원, 영업이익 205억 원을 달성했는데요. 올해 2분기에는 각각 873억 원, 225억 원을 달성하면서 성장세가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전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2분기 기준 티에스이의 부채 비율은 30%로 타인의 자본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 자본을 잘 활용하고 있으며 유동비율 역시 324.7%로 단기 채무에 대한 지급 능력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3개 분기 영업활동 현금 흐름도 플러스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 전반적인 재무 위험도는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배당금을 살펴보겠습니다. 티에스이는 지난 2018년도와 2019년도에 한 주당 200원의 배당금을 지급했으며 재작년인 2020년에는 한 주당 배당금을 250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실적과 수익성이 개선된 지난해에는 한 주당 배당금을 500원으로 대폭 상향 조정했는데요. 올해에도 양호한 실적 흐름이 이어질 경우에는 배당금이 다시금 상향될 수 있다고 보며 지난해 지급한 한 주당 배당금 500원을 바탕으로 현재가 기준 배당 수익률을 산정하면 0.92%입니다. 이어서 티에스이 주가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티에스이 주가는 2018년도와 2019년도에 8,000원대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실적이 대폭 향상된 2020년 초부터 급등하기 시작했고 지난 5월에는 89,000원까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IT 수요 감소 이슈 및 시장 전망치를 하회하는 분기 실적 등으로 인해 하락하여 현재는 54,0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앞서 2분기 실적에서 티에스이의 성장세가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티에스이의 주력 제품 중 probe card와 소켓의 제품 판매는 꾸준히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자회사의 실적 개선 또한 함께 이뤄지고 있어서 하반기에는 실적 상승세가 다시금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현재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티에스이가 하반기 신제품으로 내놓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D램 probe card인데요.
D램 probe card의 매출 기여도가 높아질 경우에는 현재의 매출 성장세가 더욱 가팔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추가로 그간 티에스이의 주력 제품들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주로 활용되었는데요. 티에스이는 비메모리로 사업 범위를 확대하면서 고객사를 다변화하고 있어서 향후 티에스이 실적과 수익성이 현 수준을 상회할 수 있다고 보며 신제품인 D램 probe card의 매출은 2023년 상반기부터 반영될 것으로 보이니 티에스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올 하반기부터 반도체 업황 및 티에스이의 신제품 출시 여부를 모니터링 하시면서 매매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속 자료들은 투자자의 증권 투자를 돕기 위해 배포되는 자료입니다. 영상 속 자료와 이미지, 영상에 대한 불법 복제 및 배포를 금합니다. 또한 본 채널과 영상에 수록된 내용들은 신뢰할 만한 정보 출처로부터 얻은 것이지만 본 채널은 자료의 정확성과 완전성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상기의 자료와 영상은 어떠한 경우에도 구독자 및 시청자의 투자 결과와 관련된 법적 책임 소재에 대한 증빙으로 사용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끝으로 모든 투자의 결정과 이에 대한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